자, 반갑습니다. 양프로입니다. 자, 현재 시간 아홉 시 십팔 분 이른 시간에 지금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데, 자, 그 이유가 뭐죠? 바로 우리 네이처셀이 중대한 기로에 들어섰기 때문에 어, 오늘 대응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일찍 영상 찍어드리고요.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미국 시간 십일월 이십일 오전 열한 시, 한국 시간으로는요 내일 새벽 한 시, 자, 이때 네이처셀이 조인트 스템에 관한 최신 연구 성과 및 미국 사업을 발표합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주가가 상한가가 갈지 말지가 결정이 되는데요. 일단 오늘 이, 여기에 대해 설명드리기 앞서서, 자, 이게 어디서 진행되죠? 자, 유튜브에서 실시간 라이브로 진행이 됩니다. 어, 당연히 뭐 우리나라 증시는 새벽 시간이기 때문에 열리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수는 없겠죠. 그쵸? 근데 이게 결과적으로 내일 시초가를 결정할 거다 이거예요. 오늘 제가 좀 여러분들한테 어, 네이처셀에 설명드리기 앞서서 말씀드린 것보다, 자, 오늘 장이 마감하기 전까지 포지션을 대충 어느 정도로 갖고 가야 되는지 여기에 대한 브리핑, 그리고 오늘 흐름이 과연 내일의 결과를 어떤 식으로 표명하고 있는지 이거를 좀 알려드리고, 오늘 새벽부터 내일 아침까지의 이 시간, 자, 이때 좀 잠도 못 주무시고 초조해진 분들 많을 건데, 요거 제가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정확히는 뭐 새벽 시간 그리고 아침 시간을 중점으로 드리되, 오늘 흐름에 따라서 장 마감하고 시간의 흐름까지 고려해서 한 번 더 라이브 방송 진행할 거예요. 자, 이거 왜냐면요, 자, 이거 잘못하면 어떤 흐름 나오죠? 팔월에 사만 원에서 만 칠천 원까지 뚝 떨어진 거 기억나시죠? 자, 이런 흐름 나올 수도 있어요. 이게 만약에 진짜 잘못되면 이런 흐름도 나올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만큼은 제가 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이런 실시간 라이브 서비스를 좀 무료로 제공해 드린다 이거고요. 자, 여러분 늦지 않았고, 자, 네이처셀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자, 나 지금은 손실이거나 아니면 수익인데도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 자, 라이브 방송 참여하셔서 우리 네이처셀 주주 여러분들끼리 같이 모여서 소통하는 시간 갖도록 하자고요. 아셨죠? 자, 이거 영상 하단 더보기 누르시면 양프로 구독자 무료 이벤트란이 있어요. 자, 여기에 네이처셀만 작성하시고 보내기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라이브 영상 유알에 실시간으로 받아갈 수 있습니다. 요거 작성해 주시거나 요 아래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여기에 숫자 오만 남겨주셔도 되는데, 숫자 오 꼭 남겨주셔야 돼요. 자, 오를 안 남기시면은 네이처셀에 입력이 안 됩니다. 자, 그럼 요렇게 좀 들어오셔서 내일은 미리 준비할 수 있는 자, 그런 구독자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네이처셀 오늘 지금 오전 기준으로 좀 빠지고 있어요. 지금 한 이 퍼센트 가까이 빠지고 있는데, 사실 냉정하게 말해서 지금 여기에 대한 결과, 결과는 이미 나와 있겠죠. 어느 정도. 왜냐면은 지금 십일월 십삼일에 선임된 이 정상국 사내이사, 어, 네이처셀 사장이기도 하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분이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이십일 년 가까이 근무하신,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런 좀 승인을 담당하신 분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분이 있다는 거는 뭐다? 어느 정도 결과에 대한 예측이 될 거다. 그리고 솔직히 냉정하게 이십 년 넘게 일했으면은 이런 인맥 또한 있을 수 있겠죠. 자, 에프디에이 인맥이 없을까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어느 정도 여기에 대한 결과는 나와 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분을 사내에 선임하지 않았나. 자, 요런 좀 추측도 해봐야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결과를 발표하면서 같은 날에 또 뭐를 진행하죠? 미국 메릴랜드 볼티모어의 조성 중인 바이오스타 스템셀 캠퍼스. 자, 여기 구축 현황과 계획을 발표한다 하죠. 뭔가 있기 때문에 아마 요 두 번째 과정까지 진행하지 않나 이렇게 좀 조심스레 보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이 이오피투 미팅 결과를 소개한다는 건데요. 자, 이게 정확히 뭐냐면요, 미국 에프디에이 임상 삼 상 진입 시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핵심 사항을 점검하는 거예요. 이거는 결과적으로 뭐냐면요, 단순한 임상에 대한 미팅이 아니다. 정확히는 임상 삼 상 시험의 환자 수, 평가 변수, 통계 설계, 투약 설계까지 모두 논의하는 자, 그런 자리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까지의 결과뿐만 아니고 미래 허가까지 가는 전체 로드맵을 확정하는 그런 회의다 이거죠. 자, 당연히 이거 결과 좋게 나오면 뭐다? 상한가다 이거예요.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아닙니다. 점상한가까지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중요한 지금 일정이다 이거죠. 바이오 기업들이 이 이오투 미팅 완료만으로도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에프디에이가 이 프로젝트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인정하는 절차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거 진짜 여러분들 정말 중요 일정이고, 아마 요게 이제 진행되면 에프디에이가 삼십 일에서 육십 일 안으로 공식 회의록을 제공하죠. 그게 의미하는 게 뭐다? 결국 이제 허가가 된다는 거를 의미하는 거죠. 자, 이만큼 진짜 이번 일정 중요한데요. 자, 주가는 이미 뭐 한국 식약처 반려 때문에 빠지긴 했지만, 자, 미국 FDA 승인 기대감에 이미 오를 만큼 올랐죠. 하지만 아직 결과는 발표 안 났고, 이렇게 오를 수 있었던 거는 아래에서 잡아가는 누가 있었기 때문에, 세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고요. 기대감에 이미 급등해버리면 이제 개인차를 따라오기 때문에 약간 좀 애매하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주가를 만든 모습이 보여져요. 그쵸? 그리고 오늘도 살짝 오전에 빼주는 거, 개인 투자자들의 불안 심리를 유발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파는 거, 그거로 좀 이제 주포 세력들이 가져가라는, 가져가려는 그런 좀 전략으로도 보여지죠. 자, 그래 우리 네이처셀 진짜 오늘 좀 중요한 시점이고, 제가 좀 이렇게 빠르게 영상 찍는 거, 자, 오후장에 또 갑자기 어떤 흐름이 나올지 모르죠. 오후장 빠르게 어 급등이 나오면은 거기에 좀 추격 매수 해야 될 수도 있고, 만약에 갑자기 급락이 나온다면 우리 거기에 대해서 한번 새롭게 해석을 하면서 이거 어떻게 대응할지를 결정해야 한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네이처셀 진짜 오늘만큼은 여러분들 양프로만 믿고 따라주시고, 양프로가 이 네이처셀을 영상 찍어드린 게 벌써 몇 년이죠? 이천이십이 년부터 계속 찍어드렸잖아요. 자, 기억하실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그만큼 제가 네이처셀만큼 여러분들 믿고 투자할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 이거 오늘의 대응이 정말 중요하니까 오늘 대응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된다? 정말 실시간 라이브방 들으면서 빠르게 판단해서 내가 어떻게 투자할지 전략을 구사해서 매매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양프로가 요거 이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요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하단 더보기 누르시면은 구글 폼 있거든요. 구글 유아이 누르셔서 간단한 설문조사 오 초만 하시거나 아니면 그 아래 번호로 숫자 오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런 실시간 라이브 무료로 받아볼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증권사 찌러시나 카더라가 오늘 좀 많이 나오겠죠. 네이처셀 관련해서는 좀 정말 좀 중대한 시점이고 지금도 얘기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자, 그런 거 제가 실시간 찌라시, 실시간 카더라 여러분들한테 라이브 방송이나 텔레그램 방에서 자 빠르게 알려드릴 거니까 요거 들으셔서 정확히는 오늘 여덟 시까지, 자, 애프터마켓까지 고려 여덟 시까지 매매할 수 있잖아요. 자, 우리 최종적으로 좀 어떻게 할지, 비중을 더 늘려야 될지 아니면 지금 비중 갖고 할지 첫 번째 결정하시고, 내일 만약에 뭐 시세분출이 나온다 그러면 언제 좀 매도하고 다시 좀 매수하는 전략 가져갈지, 뭐 이런 것 좀 기타 변수들 다 고려해서 시나리오 한 두세 가지 되겠죠. 이런 것 좀 같이 한번 저한테 받아가시면서 네이처에 대한 수익 좀 극대화 전략 구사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아무튼 네이처셀 지금 정말 중대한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번만큼은 전략적으로 매매해서 우리 진짜 한번 수익 한번 크게 가져가 보시자고요. 아셨죠? 자, 그리고 종가 매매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셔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준비하세요. 종목 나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얘기 드리고 세 시 구 분과 그리고 세 시 십 분, 자, 이런 식으로 신호를 드렸어요. 자, 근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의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죠. 이거 진짜 나간 거 맞냐? 이거 뭐 수정하거나 조작한 거 아니냐? 자, 그런 분들, 자, 일단 소통방 들어와 보세요. 그러면은 여기 실제적으로 보신 분들이 있죠? 그러면 여기 실제적으로 보신 분들이 있어요. 자, 삼십 명가량 봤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와서 눌러보세요. 어, 이거 눌러봐서 되면은 진짜 이때 보낸 거 맞잖아요, 여러분들. 자, 이게 지금 십일월 십일일이고, 자, 위에 십일 건은 오히려 더 많이 봤죠. 더 많이 보고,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들어온다 하더라도 오늘부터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런 과거에 매매했던 내역들을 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들어오시면 확인되시고요. 저희는 뭐 다른 이런 유튜브 채널 보면은 뭐 말도 안 되는 수익 자랑하면서 너 나 믿고 따라와라. 자, 그런데 들어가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십중구는 물려요. 십중구는 여러분들 돈 다 날립니다. 자, 그런데 가지 마시고 여러분들 확실하게 이렇게 수익을 보여주는, 그리고 내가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치-, 채널에 들어오셔서 매매를 진행하세요. 아셨죠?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질문해 볼게요. 자, 과연 양프로는 이 채널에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할까? 그냥 단순하게 어, 뭐 급등주 따라잡기 해서 운이 좋은 건가? 자, 그렇게 좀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우리에게는 어떤 무기가 있다? 조건 검색식이 있죠. 바로 양프로 종가 매매의 검색식이고요. 자, 여기서 나오는 종목들만, 이 중에서 정확히는 뭐 내부 정보가 있거나 어느 정도 이슈가 있는 종목들, 제가 선점해서 괜찮은 종목들로 신호 드린다 이거죠. 그냥 아무 종목이나 드리는 게 아닙니다. 거르고 골라서 가장 괜찮은 종목만, 자, 그 종목만 매수를 드린다 이거예요. 제가 이 검색식을 만드는데 정확히 팔 개월가량 걸렸거든요. 정말 한 수백 번의 매매 반복하면서 내 계좌도 마이너스 만들면서 만든 그런 검색식이다 이거예요. 그만큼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기 때문에 정말 승률 구십 퍼센트 이상 올렸다 이거죠. 자, 제가 여러분한테 드리는 것보다 바로 이 검색식을 토대로 드리는 매매 신호고요. 그리고 이 검색식도 같이 드립니다. 근데 검색식을 계속 업데이트, 계속 바꿔야 돼요. 그래서 어차피 바꿔야 되기 때문에 소통방과 같이 들어오는 게 좋다 이거죠. 자, 근데 이거 왜 주냐? 양프로님 이거 왜 주세요? 혼자 매매하고 혼자 거래하면 되잖아요. 자, 저는 매매만 하는 게 아니죠. 또 뭐도 하죠? 유튜브 영상을 찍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면은 이게 뭐가 되죠? 채널의 성장에 도움이 되죠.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서 계속 이런 활동을 반복할수록 채널이 노출되고 그만큼 구독자도 늘고, 그러면 저는 이런 채널을 갖고 있는 주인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은 이런 검색식을 갖고 매매하는 그런 투자자가 될 수 있다 이거죠. 자, 결국 뭐다? 서로 윈윈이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검색식 드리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자, 십일 일에 나갔던 종목들, 자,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이십삼 점 이육 퍼센트, 코리아써키트 이십삼 점 이이 퍼센트, 재영솔루텍 이십삼 점 일오 퍼센트. 여러분들도 종목을 받아서 수익 낼 수 있어요. 어디서? 약속의 시간 세 시 방에서 매매만 따라주면은 이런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이거죠. 자, 좀 다른 소통방 가면은 뭐, 뭐 뉴스 기사 뭐 컨트리 컨트리 브이에도 보내고 다 그런 거 다 싫다 하시는 분들 그냥 매매만 진행하세요. 지금 현재는 종가 매매만 하거든요. 자, 종가 매매만 하는데 시초가 매매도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좀 오전에 빠르게 단타 치고 가실 분들, 자, 그런 분들에게 드리는데 당연히 직장인들은 좀 대응하기 어렵죠. 요거는 좀 전업 트레이더 분들이나 좀 오전에 시간이 많으신 분들, 자, 그런 분들한테 드리고요. 어, 웬만하면 저 채널에 따라주신 분들은 종가 매매하고, 그리고 좀 그 기업에 대한 브리핑 받으면서 왜 이 기업을 들어갔는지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받으면서 어느 정도 좀 투자에 대한 관점도 받아가시고, 그러면서 하루 동안 내 종목을 갖고 간 다음에 다음날 수익으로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죠? 정말 희망차게 하루를 보내고 다음날 이제 수익으로 실제적인 뭐가 나온다? 나한테 플러스 계좌가 나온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양프로가 계속 매매 도와드릴 겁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투자금이 없어서 나 지금 매매를 못한다 하시는 분들 있죠? 자, 이런 분들도 괜찮습니다. 자, 단돈 십만 원만 있으면 여러분들 투자금 시드 늘릴 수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나 하시는 분들, 자, 십만 원으로 종가 매매 따라오셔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의 수익을 냈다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은 삼만 원에서 오만 원의 시드가 생기죠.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뭘 한다? 기존에 내가 물려있는 종목이 있겠죠. 예를 들어 A 종목이 있는데 내가 이 종목을 지금 백만 원이 들어가 있는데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다. 나 그래서 마이너스 삼십만 원째 손실 중이다 하시는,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자, 여기서 어, 정확히 한 마이너스 이만 원치만 손절을 하는 거죠. 자, 마이너스 이만 원치면 얼마죠? 정확히는 팔만 원 정도의 투자금에 대한 손실금이죠. 이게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니까 이거 손절하는 거예요. 자, 그래도 뭐죠? 토탈로 봤을 때는 오늘 내가 삼만 원 벌었으니까 자, 이만 원 또 또 해봤자 그래도 플러스 일만 원이죠. 근데 여기서 또 뭐가 생긴다? 투자금이 생기죠. 얼마의 투자금? 이 팔만 원의 투자금이 생기죠. 그럼 우리는 앞으로 얼마로 투자할 수 있는 거죠? 십만 원에다가 팔만 원 더하고 여기에 수익금 일만 원 더해서 이제 십구만 원 아니면 이십만 원 가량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 결과적으로 보다 내가 수익이 나면요, 내가 수익 난 만큼, 그 수익금만큼 일부 종목에 손절을 하면서 투자금을 늘려나가면서 그렇게 매매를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계좌 싹 바뀝니다. 나 지금 물려있는 종목밖에 없다 하시는 분들 계좌가 정확히 한 달 아니죠, 보름만 돼도 싹 다 바뀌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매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양프로 믿고 양프로 따라서 매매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더보기를 누르시고 양프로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을 누르시면요, 링크가 열리는데요. 거기에 간단한 설문만 작성하시면 끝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직접 만든 급등주 검색기와 그리고 놓치면 후회할 약속의 시간 세 시 반 초대 링크를 전원에게 일괄 무료로 발송해 드립니다. 아셨죠? 아무튼 여러분들 이 무료 혜택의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올해 하반기 충분히 여러분들 계좌 바꿔 나가실 수 있으니까 내가 상반기에 아니면 현재 지금 손실이 크다, 마이너스가 크다 하시는 분들도 저 양프를 믿고 따라 주셔서 계좌를 바꿀 수 있는 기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